청치마 쇼핑, 롱, 미니 데님 스커트 4종 비교 리뷰를 시작합니다. 핏 보장 청치마들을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앤샵 데일리 베니스 뒷트임 밴딩 롱 스커트. 지금이 기회. 세련된 청치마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편안한 밴딩과 롱 기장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 61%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옷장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 4위입니다. 산뜻한 워싱 데님 A라인 미니스커트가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58% 할인된 20,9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사이즈로 누구나 예쁜 핏을 연출할 수 있어요. 3위입니다. 수비진 여성용 뒤 트임 스판 롱 데님 스커트 SP7130. 편안한 착용감과 세련된 디자인의 롱 데님 스커트를 24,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고 멋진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여름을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가비진 쿨링 데님 스커트. 지금 41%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찰랑이는 H라인의 뒷트임 디테일까지 더해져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연출 가능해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수비진 여성용 롱데님 스커트 SP7130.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할인으로 24,900원의 득템 기회. 다리 라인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뒤 트임 디자인과 편안한 스판 소재로 완벽.